오늘 완연한 봄 날씨를 만끽하기에 좋겠습니다. 한낮의 기온이 크게 오르겠는데요. 한낮에 서울이 21도로 어제보다 4, 5도가량 높겠고 대구가 23도로 어제보다는 10도가량 높겠습니다. 하지만 아침과 낮, 또 낮과 밤의 기온차가 무려 15도가량 크게 벌어지니까요. 얇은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하셔야겠습니다. 아침에 짙게 껴던 안개는 점차 옅어지고 있습니다. 이천과 홍천의 가시거리 300m 앞을 내다볼 수 있고요. 청주와 광주, 사천공항엔 저시정 경보도 내려져 있습니다. 낮부턴 이 안개가 걷히겠고 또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공기도 좋겠고요. 종일 맑은 날씨가 예상돼 나들이하기 좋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이 21도, 광주가 23도, 부산이 18도 등으로 비교적 따뜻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3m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내일 서울 경기 지역은 아침에, 충남 지역은 낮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